하나, 우리는 예절을 생활화한다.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구일 김천시 운수업계 종사자 일동 대도 김희태.
이런 살기 좋은 도시고 김천에 가니까 정말 깨끗하고 친절하고 질서도 있고 좀 안정되어 있더라. 그러면 사람들이 김천에 살러 올 겁니다. 그리고 요 받는 그 혁신도시에 이주했던 그런 기관 주, 그 직원들도 정착을 할 겁니다. 제가 알고 있기로는 혁신도시에 저기 저 한국전력기술에 계시는 분이 마흔다섯 분인가 퇴직을 했는데 그 중에서 열일곱 분이 김천에서 정착을 하려고 한답니다. 그게 우리의 김천의 자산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게 좀, 어, 김천에 많은 사람들이 좀 찾아서 살 수 있도록 김천 인구를 그 저기 증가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.